백오십사 번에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일이 아닌 두 자연수 a, b에 대해서 삼천오백팔십칠이라는 게 이렇게 쓸 수 있대요. 결국 a 곱하기 b로도 나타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십오 세제곱 플러스 십오 제곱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이를 인수분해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어떻게 할 거냐? 십오를 x라고 바꾸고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보겠습니다. 그러면 계수들만 적었을 때 이렇게 나오죠. 됐나요? 자, 뭐로 해볼까? 이로 해볼까? 마이너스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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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이, 삼, 육, 안 되네. 이. 마이너스 일로 해볼까? 일, 마이너스 일, 영, 영, 마이너스 일, 안 되네요. 마이너스 이로 해볼게요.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이, 일, 마이너스 이. 됐다. 그러면 x 플러스 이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었고, 이제 십오를 집어넣으면 얘가 십칠, 이백이십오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일이 되고 십칠 곱하기 이백십일이 나와주겠죠. 그럼 a를 십칠이라고 본 거고 b를 이백십일이라고 본 거예요. 둘 더하면 이백이십팔, 답은 이 번이 되어주겠죠.